오늘은 서울과 경기도를 제외한 전국에서 농지 가격이 가장 저렴한 곳 10곳과 가장 비싼 곳 5곳을 비교해보고 농지 구입할 때 반드시 알아야 할 주의사항과 꿀팁까지 알려드릴게요. 귀농이나 농지 투자 생각하고 계신다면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최근 3년간 실거래 가격 기준으로 살펴볼게요. 농지 가격 저렴한 지역 탑10. 1. 전북 고창. 평당 7만에서 9만원으로 전국에서 가장 저렴한 수준이에요. 들판이 넓고 전통적인 농업 중심지라 매물이 많아 가격이 낮게 유지됩니다. 2. 전남 영광. 평당 약 5만에서 8만원대. 갯벌과 넓은 평야 덕분에 대규모 농지 매물이 꾸준히 나와 가격이 저렴해요. 3. 경북 의성. 마늘 주산지로 유명한 의성은 평당 6만에서 12만원대. 젊은 귀농 청년들이 많이 들어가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4. 경북 군위. 의성과 인접한 군위도 평야가 넓어 평당 10만원 정도로 형성되어 있고 농지 공급이 많습니다. 5. 전남 함평. 함평은 나비축제로 알려졌지만 농지는 평당 6만에서 10만원대. 들판이 많아 농지 매물이 활발합니다. 6. 충북 보은. 충청 내륙 보은은 평당 9만에서 16만원 정도. 조용히 농사지으며 살기 좋은 곳으로 귀농인들이 선호해요. 7. 경남 의령. 경남권에서 비교적 저렴한 곳으로 평당 6만에서 16만원 선에서 거래됩니다. 8. 전남 곡성. 섬진강 따라 농지가 펼쳐진 곡성은 평당 4만에서 10만원대. 관광지와 가까운 곳은 조금 더 비싸요. 9. 충북 괴산. 평당 9만에서 20만원 정도로 충청권에서도 비교적 저렴해 귀농 희망자들에게 꾸준히 인기 있는 지역입니다. 경북 청송. 사과로 유명한 청송도 농지 매물이 넓게 분포해 있고 평당 8만에서 15만원 내외로 저렴한 편입니다. 농지 가격 비싼 지역 탑5. 1. 부산 기장군. 부산 기장은 해안 경관과 레저 수요가 높아 농지라도 평당 평균 44만원 정도로 거래됩니다. 전원주택, 펜션 부지 수요가 농지 가격을 끌어올렸죠. 2. 울산 울주군. 산업도시 울산과 인접한 울주는 평당 28만에서 110만원대를 기록합니다. 전원주택, 산업단지 배후 수요가 꾸준해요. 3. 제주도. 제주는 귀농 귀촌뿐만 아니라 세컨하우스, 관광 수요가 뒤엉켜 전반적으로 제주도 농지는 평당 60만원에서 120만원 수준에서 실제 거래됩니다.
4. 대구 달성군. 대구 외곽 달성군은 테크노폴리스 산업단지, 대구 도심 접근성이 좋아 평당 30만원대 중후반에서 40만원대 선을 유지합니다. 5. 세종특별자치시. 세종은 행정수도 개발 덕에 주변 농지 가격도 동반 상승해 평당 14만에서 19만원 정도, 다른 충청권보다 2배에서 3배 비쌉니다. 왜 이렇게 가격이 다를까요? 결국 농지 가격은 입지와 미래가치 때문이에요. 평야가 넓고 농업 위주인 지역은 공급이 많아 가격이 저렴하지만 관광지, 산업단지, 수도권과 가까운 지역은 전원주택 레저지 상업용지로 바뀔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농지라도 가격이 훨씬 높게 형성됩니다. 농지 구입 시 꼭 알아야 할 주의사항. 농지 취득 자격 증명 농취증. 농지는 주택지처럼 아무나 살 수 없어요. 직접 농사를 지을 계획이 없으면 농취증을 발급받기 어렵습니다. 농업진흥지역 여부 확인. 농업진흥지역은 사실상 다른 용도로 못 바꾸니까 투자 목적으로 사려면 꼭 피해야 합니다. 도로 용수 확인. 진입도로가 없으면 농기계 차량 출입이 불가능하고 용수시설 관정, 지하수위 없으면 농사 짓는데 큰 추가 비용이 들어요. 토양 배수 확인. 습지나 돌밭이면 개간비가 훨씬 더 들어갑니다. 농지법 위반 주의. 농지 전용 신고 없이 불법으로 창고, 주차장 만들면 과태료와 원상복구 명령을 받습니다. 농지 구매 꿀팁. 농지는 지방 공인중개사, 농협지점, 한국농어촌공사농지은행에서 매물을 많이 찾을 수 있어요. 또 해당 지자체 농업기술센터나 귀농귀촌 담당자에게 연락하면 귀농인에게 우선 안내되는 농지 정보도 얻을 수 있습니다. 농취증은 시군구청에서 발급받는데 서류 미비나 농업계획 부실로 반려되는 경우가 많으니 미리 담당 공무원과 충분히 상담하세요. 오늘은 서울, 경기를 제외한 전국 농지 가격, 저렴한 탑10과 비싼 탑5, 그리고 농지 구입 시 주의사항과 꿀팁까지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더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